안녕하세요. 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마음의 준비가 예, 되셨나요? 네. 네. <laughs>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네, 원래 했던 것도 하면 안 되는데 이보다도 또 그리스도인의 사이에서 더 좋은 인사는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부활하셔서 그 사랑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 내가 너희들을 향한 사랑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을 것이고 내가 다시 살아나 그 사랑의 이야기를 이어가겠다 하시는 그 부활의 증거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만큼 우리가 고백할 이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달이 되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제 조금 주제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함께 이 부활의 인사를 오늘 더 나누고 싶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 오늘의 본문은 지난주의 말씀에서 또 이어지는 내용을 다룹니다. 지난주 본문에서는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낙, 낙담하고 있었던 제자들의 무리 가운데 함께 나타나시고 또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clears throat> 기적적으로 공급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더 놀랍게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다가와셔서 함께 그들에게 먹을 것과 음식, 먹을 것과 떡을 함께 나누시면서 함께 계셨지요. 그럼으로써 정말 내가 살아났다, 그리고 너희들에게 생명으로 함께 할 것이다 라는 그 증거로, 그 사랑으로 함께했던 식탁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죽음이 끝이 아님을, 그리고 자신의 새 생명으로 직접 보여주시고 그리고 나와 함께 이 생명으로 살아갈 것을 또 초대하시는 식탁을 열어주셨지요. 이 부활의 주님과 또 다시 시작된 식탁의 교제는 즐겁고 또 그저 감사하죠. 주님 사랑을 다시 느끼며 이제 부활하신 주님과 앞으로 또 어떻게 걸어갈지에 대해서 제자들은 좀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부터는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특별한 질문을 하시게 되면서 조금 상황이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다소 의미심장해 보이는 질문을 던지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얘기하시죠. 베드로는 어쩌면 조금 당황하면서, 그렇지만 또 사랑으로 함께하고 있던 식탁의 분위기가 쭉 이어져 있어, 이어지고 있었으니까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예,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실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실제로 있었고 또 분위기상 이렇게 좋은 식탁의 자리에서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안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때문에라도 베드로는 그 말을 하면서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아십니다 라고 말하면서 조금 더 결심했을 겁니다. 아, 예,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겠죠.
일단 대답하고 난 다음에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님이 왜 나에게 이 질문을 던지셨을까? 왜 나에게 물어보셨을까? 내가 예전에 이 제자들 모임 공동체 가운데서 리더 역할을 했기 때문에 다시금 나 리더에게 대표적인 질문을 던지시는 것일까? 그런 생각을 한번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거짓말은 아니고 내 마음을 담아서 한 번 더 의지를 들여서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베드로는 대답했을 것 같습니다. 그 대답에 예수님께서는 어, 그래 잘했다, 내가 네 마음 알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이게 무슨 뜻인가 한번 흘려들었을 만한 상황이 지나갈 무렵에 또 한 번 예수님의 질문이 베드로에게 다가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의 마음속에 약간 고민이 되기 시작했을 겁니다. 어찌하여 예수님이 나에게 또 물으실까? 제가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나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사람에게 물어보신 질문이 또 있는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제가 찾는 게 맞다면 이 외에는 다른 질문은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사람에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마치 사랑을 확인하고 묻는 질문처럼 던지는 사건이 또 등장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에게는 이걸, 이 질문이 당연히 낯선 것이고 조금은 어색하게 다가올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두 번째 질문 앞에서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나의 사랑이 조금 부족한 것이 있는가? 왜 예수님께서 나에게 두 번이나 물어보시지? 왜 나에게 물어보실까? 그러면서 하지만 다시금 자신의 마음을 들여서 얘기했을 것입니다. 주여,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아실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러자 또 예수님께서는 아 그래, 네가 두 번이나 나에게 대답을 잘했다. 확실한 좋은 답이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좋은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또 너의 양, 내 양을 치라라고 말씀해 주시죠. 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이 두 번의 질문과 답을 통해서 아마 두 가지 정도는 확실히 머리로서는 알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삶 가운데 중요하겠구나. 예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구나. 사랑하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주님의 양떼를 잘 돌보는 것이구나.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면서 이 두 가지 하나만큼, 두 가지만큼은 머릿속에서 어, 아, 동의를 했을 겁니다. 이게 중요하다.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라고 마음을 먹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적당히 이제 배운 것으로 끝날 수 있었을 상황이었을 텐데 예수님은 세 번째 질문을 우리가 아는 대로 던지시죠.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본문에 있는 대로 베드로에게 이 세 번째까지 다가오는 질문은 고민을 일으킬 것입니다. 나의 대답이 부족한가? 나의 사랑이 부족한가? 왜 주님께서 나에게 세 번까지 이 질문을, 동일한 질문을 던지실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대제사장의 뜰 안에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자신의 모습도 떠올랐을 것입니다. 세 번 부인했던 거를 기억하시고 나에게 이렇게 세 번이나 질문을 하시는 것일까? 이건 처음엔 사랑의 대화인 줄 알았는데 약간 문초의 느낌도 나고, 네, 이것은 정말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하면서 물어보시는, 따지시는 그런 주님이신가라는, 사랑의 자리가 아니라 이것은 심판의 자리였나, 그런 마음까지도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뒤끝이 이 정도이실 줄이야 라고 혹시나, 예, 아마도 베드로는 이 정도의 상상력은 발휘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적어도 고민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질문을 받을 때 이 질문을 그냥 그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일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네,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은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 속에서 그래도 대답을 하실 수도 있고, 조금 더 마음을 담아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결단을 담아서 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한번 물어보지 않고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또 물어보고 대답을 듣고, 그리고 또 한 번 더 세 번까지 물어보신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조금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세 번이나 물어보시면, 물어보게 되면 여러분은 아, 목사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 거지? 특별 헌금을 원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특별한 헌신을 요구하시는 것인가? 왜 사랑하냐고 물어보시지? 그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만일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환상 가운데, 특별한 영적 경험 가운데 나타나셔서 여러분에게 누구누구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처음에는 어, 살아, 나타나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그것이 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에 네, 주님 제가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두 번 또 물어보시고 또 세 번 정도까지 물어보시면 네, 주님을 사랑하는데 주님 맞습니다. 사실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한다는 고백만큼 제가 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특별한 사정이 있었습니다라고 어, 묻지도 않는데도 제 고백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아니면 적어도 나의 사랑이 주님 앞에서 정말로 작은 게 아닌가, 정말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가, 나는 그 나타나신 주님 앞에 정말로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만큼 큰 사랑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 있지 않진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도 주님께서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예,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나타나신 것만으로 기뻐해서 감사해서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을 하겠지만 세 번까지 물어보신다면 주님, 제 사랑은 너무 작습니다. 제 사랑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라고 있는지 없는지 주님 부끄럽습니다. 그런 고백으로 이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실 이러한 고민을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한번 몸담았던 선교단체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지요. 예, 해병대까지는 아니지만 강한 훈련 분위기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서 그런 공동체 가운데 함께 주님을 따라서 제자의 삶을 살자라고 서로 격려하는 분위기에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모임 가운데 있을 때 누군가 리더가 주님을 사랑하느냐고 물어보면 모두가 외치듯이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크게 환호성을 지르고 응답했을 그런 분위기 가운데 있었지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제가 지내오다가 이제 제가 사 학년이 되었습니다. 사 학년이 되면 말년병장이 된 것 같은 그런 대우를 조금씩 받게 됩니다. 특별히 해야 될 일은 요구받지 않고 예, 조금 열애를 많이 해주게 되죠. 그래서 어떤 헌신적인 많은 활동들을 하지 않아도 되는 여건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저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조금 특별한 수련회를 찾아서 제가 시간을 내어서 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저의 삶을 조금 돌아보고 그리고 주님께만, 주님과의 관계에만 초점을 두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함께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없던 힘도 낼 필요는 없는 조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저희 자신의 마음속에 저희 자신의 마음, 저의 삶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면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자유가 주어지자 저가, 제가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스스로에게 제가 그동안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없던 믿음까지 끌어올려서 생활하던 것을 조금 내려놓고, 다시 말하면 이제 거품의 신앙을 좀 걷어내고 싶다. 정말 나의 솔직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고 싶다. 나를 아무도 모르는 이 사람들 가운데 있을 때 난 정직한 모습으로 어, 신앙인의 더 훌륭한 거룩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 그냥 내 본 모습 그대로 한번 서보자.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믿는 만큼만 믿는다고 이야기하고 사랑하는 만큼만, 솔직히 사랑하는 만큼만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싶어졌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예, 제가 조금 더 심각해졌습니다. 제가 제 의지나 결심으로 하는 신앙 고백이나 의지는 좀 제거하고 한번 수련회에 동참해보자, 솔직하게 좀 나아가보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솔직하면 어떻게 될까? 저 한번 아무도 모르는데 한번 불신자의 마음처럼 한번 있어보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됐습니다. 예, 이때도 나름 자처한 제 스스로 또 결정한 신앙의 도전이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를 또 한 번 못 볼 뻔했던, 예, 예, 이렇게 위기의 기기, 어, 여러분이 아마 여러분이 저를 이곳에서 못 볼 뻔했던 또 한 번의 순간이었습니다.
음, 대학교 일 학년 겨울 때처럼 고민했던 것처럼 불신자가 되겠다고까지는 나가지 않았지만 좀 비슷하게 제 마음을 좀 정했습니다. 한번 들어봐야지, 불신자처럼 한번 있어봐야지. 어, 비기독교인의 마음가짐으로 바꾸고 그 수련회에 그냥 딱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한 가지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엇이냐면 마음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 그동안은 제가 아, 이렇게 거룩하게 살았어야 되는데 어, 비신자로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고 어, 비기독교인으로 그 자리에 있자고 했, 했더니 자세도 조금 삐딱하게 이렇게 하고 목사님도 말씀하고 있지만 아, 이렇게, 이렇게 좀 긴가민가 비신자의 마음으로 비기독교인의 마음으로 들어보자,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런 마음으로 들었습니다. 네, 내 두 손을 모으고 어, 말씀하소서 여호와여, 예, 종이 듣겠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은 없어졌고요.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여 그런 마음은 아니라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예, 비기독교인이 이 자리에 있었다면 어떻게 들었겠지, 나도 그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가짐을 한번 있어보자, 그렇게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추천을 하는 것은 아니, 아니지만, 예, 저는 일단 그렇게 하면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저의 의지, 또 감정, 이성, 생각까지도 다 동원해서 마치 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처럼 한번 그 이야기를 들어보자, 그 모임 가운데 있어보자 하면서 있었지요. 그리고 목사님의 강의가 시작되었는데요. 그때 나눴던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이야기였지요. 어, 기독교 신앙의 고백으로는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자 또 동시에 완전하신 사람이시다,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죠. 사람이시자 하나님이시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독교 신앙의 고백과 좀 다르게 어떤 어, 이제 잘못된 신앙관에서는 하나님은 사람의 모습은 없었고 오직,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의 모습은 없었고, 아, 인간의 모습은 없었고 오직 신으로만 존재했다, 그런 이해들이 있었다고 이제 목사님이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런 사람들은 십자가의 죽음도 사실은 예수님께서 실제로 고통을 느끼신 것이 아니라 신이셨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죽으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죽은 척했다가 사실은 그냥 살아난 것이다 라는, 예, 그런 잘못된 이해를, 예, 이걸 아멘하시면 안 되고요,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는 그룹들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자, 자기 자신의 자녀들이, 자녀들 중에 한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사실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서 아프지 않았을 거다. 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셨기 때문에 아무리 못을 박아도 찔러 죽으셔도 아프지 않으셨을 것이다. 그리고 죽으신 것도 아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었, 하는, 얘기를 했다고, 어, 이야기를 들었다고 그 말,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때 저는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네, 저는 이제 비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네, 그 당시에는 그 자리에 앉아서 편하게 듣고 있었습니다. 어, 음, 그럴 수도 있지. 그 예수님이 만약 그 예수가 신이기만 했다면 아픈 척만 했겠구나. 어, 그건 연기였나? 하면서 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한 가지 갑자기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에게 이렇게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이 이렇게 흐르면서 쭈룩 떨어지니까 제가 비기독교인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눈물을 이렇게 막 띄면서 아, 이게 웬 눈물이 이렇게 생기지 하면서 이상한 일이네 하면서 예, 의지와 지성과 감정을 다 동원해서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계속해서 눈물이 이렇게 계속 흐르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난 왜 비기독교인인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왜 눈물이 흐르냐라는 그런 이상한 어색한 순간을 계속 경험하면서 더 억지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였으나 계속해서 흐르는 눈물을 참을 수 없다는 사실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아, 내 속사람은 내가 아무리 내가 거부하고 내가 의지와 지성과 또 감정을 다 동원해서 어, 비기독교인인 것처럼 하려고 해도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있구나, 예수님을 알고 있구나, 그리고 십자가가 예수님 사랑의 증거인 것을 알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되고 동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겨자씨 만할지라도, 그럴 만할지라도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구나, 주님 사랑에 반응할 수밖에 없는 내가 되었구나라는 사실을 알고 동의하게 되었죠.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렇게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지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제 마음이 저에게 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제 마음을 다 아시죠. 저의 결심은 아무 힘도 없습니다. 그런데 당신 사랑이 내 마음에 돌을 던져서 물에 다, 마치 돌을 던져서 파동을 일으키는 것처럼 내 마음은 반응하게 되었습니다. 당신 사랑 때문에 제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랑하심 때문에 제가 주님 사랑에 응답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님이 시작하신 사랑을 이제 그 시작에 사랑하신 일을 주님께서 하셨고 저는 그 사랑에 반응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을 사랑, 사랑하, 살아가게 된 것을 주님께서 아심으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게 된 것을 주님은 아십니다 라고 저는 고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믿는 일과 주님을 사랑하는 일은 하나이며 이는 우리가 시작한 일이 아님을 겸손히 고백하게 됩니다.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셔서 영혼들을 붙잡아 주심으로 시작된 일이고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어 주심으로 시작된 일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겠다는 결단과 결심으로 시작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일을 시작하셔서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지시고 또 부활하셔서 영원한 사랑의 스토리를 이어가겠다 하시는 그 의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다가와 주셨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응답해가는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향한 자기 사랑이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또 그렇게는 지속될 수 없는 것임을 경험했던 자입니다. 대제사장의 뜰에서 철저하게 이기적인 자신의 모습들, 나의 결심으로는 주님을 사랑하고 따라갈 수 없는 것을 몸소 경험했던 그런 사람이었고 영혼이었습니다. 그랬던 베드로는 이제 자신 앞에 나타나셔서 부활의 생명으로 떡과 고기를 나누시고 또 절망하지 말라, 그리고 나와 함께 가자라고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하시는 그 다가오신 사랑 때문에 응답하게 된 자기의 사랑을 고백하는 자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자 그때서야 주님의 소리가 음성이 들립니다. 내 양떼를 먹여라, 내 양떼를 사랑하라, 돌보라. 주님 목소리가 그때에서야, 주님의 뜻이 그때에서야 베드로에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양떼를 먹이고 사랑하는 것, 그리고 양떼에게 다가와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것은 또한 마찬가지로 결단과 우리가 생각하는 결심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제 앞으로 베드로야, 네가 앞으로 사랑하고 양떼를 돌보게 될 것인데 거기에 가장 필요한 것은 너의 결단도 재능도 아니고 나를 만났던 뜨거운 경험 하나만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네가 나를 향해 고백하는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누었던 세 번의 질문과 대답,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것은 그것을 시험하고 판단하고 또 문초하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 안에 있었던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더욱더 일깨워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대화하고 나누는 동안 베드로는 아, 내 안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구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스스로 나눠줄 수 없는 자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랑을 결단을 하고 또 결심을 하게 되죠. 매일매일 결단하고 사랑합니다. 자녀들을 향한 사랑, 또 주위에 있는 사랑, 아내를 향한 사랑, 남편을 향한 사랑, 그리고 성도들을 향한 사랑, 그 모든 사랑을 결단하고 나아가지만 때론 마른 행주를 쥐어 짜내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이 없음을 다시금 그저 보게 되는 안타까운 경험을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할 때 우리의 결론은 다른 것이 아니라 다시금 사랑의 주님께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알려주셨던 그대로 너에게 필요한 것은 네가 사랑의 근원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것으로만 네가 사랑하는 존재로 나아갈 수 있다 말씀하실 분이십니다. 말씀을 또 마무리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주어진 주님의 사랑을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랑을 충분히 바라보게 되고 또 맛을 보게 될 때 내 안의 사랑보다 더 크신 주님의 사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에 반응하도록 지어진 존재란 사실이 먼저 하나님 사랑의 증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에 반응하도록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 이야기에 마음이 떨리고 내가 반응하고 움직이게 되었다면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말하는 결심의 선포는 온전한 사랑의 언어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결단의 사랑의 고백은 우리가 연약한 만큼 쉽게 깨어지고 오래 지속되어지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부활하신 주님과 조금 더 함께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나를 향해서 사랑하신다는 것이 무엇인지라 그 의미를 조금 더 맛을 보고 조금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겨자씨만한 씨를 이미 두셨습니다. 사랑의 씨앗을 두셨습니다. 부활까지 하셔서 시작하신 일을 막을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끝나지 않았다. 나의 사랑 이야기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고 나는 영원히 책임을 질 것이다 라는 그 확증의 표본으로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생명으로 함께 계시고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가까이 하시고 언제든지 오실 주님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로마서에 우리는 다시금 로마서 말씀을 선포하며 설 수 있습니다. 로마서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끊을 수 없는 사랑을 신뢰하고 기대하며 또 한 주간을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감히 말할 수 없는 영혼들임을 봅니다. 돌이켜보니 주님 사랑을 받았고 또 깨달았기에 그때서야 주님께 사랑을 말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주님 사랑을 이야기하기엔 우리 심령은 여전히 가난합니다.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그래서 죽음도 이기는 사랑으로 오시는 주님을 만나고 또 만나게 하옵소서. 우리 심령 안에 있는 커다란 구멍은 세상의 것으로 채울 수 없으니 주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